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57장입니다.
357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계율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요한일서 5장 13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5장 13절에서 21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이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하나님께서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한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함께 읽습니다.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아멘. 오늘은 요한일서의 마지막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요한일서 5장을 보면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바로 믿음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믿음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것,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이 바로 승리를 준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이 요한일서의 이 말씀을 받는 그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이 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설 것을 권면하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13절에 보면 이 요한일서의 기록 목적에 대해서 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썼다고 말씀을 합니다. 즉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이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 이 요한일서를 썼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러한 기록 목적은 요한복음 20장 31절의 말씀을 떠오르게 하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을 보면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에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일서 5장 13절 말씀과 매우 비슷한 내용이라 보입니다. 왜냐하면 요한일서도 요한복음도 바로 사도 요한이 쓴 성경이기 때문에 이 기록 목적이 비슷한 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은 그리스도인의 특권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구하시는 것을 들으시고 그것을 얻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고 그 아버지께 구할 수 있는 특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절과 10절을 보면 성경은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즉 이 죄를 짓는 형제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형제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말입니다. 이것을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 그 형제가 자신의 죄를 깨닫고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도록 그 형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죄 용서를 구하는 기도에도 조건이 있습니다. 무슨 조건이 있냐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를 지은 형제를 위해서는 기도할 수 있지만 이 사망에 이르는 죄를 범한 형제를 위해서는 기도하면 안 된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이 사망에 이르는 죄, 사망에 이르는 죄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12장 31절을 보면 우리 주님께서 모든 죄와 모든 그 죄는 사하심을 얻을 수 있는데 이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마태복음 12장 31절의 말씀과 그리고 우리가 이제까지 이 요한일서의 말씀을 중심으로 이것을 생각해 보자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 예수님께서 신성과 인성을 가지시고 이 땅에 성육신 하셨음을 그것을 부인하는 형제들, 적그리스도, 그리고 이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이 바로 사망에 이르는 죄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부인하는 이것은 바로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사역이기 때문에 이것을 부인하는 것 자체가 바로 성령의 일하심을 모독하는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담대하게 형제의 죄를 위하여 간구할 수 있지만 이 진리를 배척하는 죄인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짓는 자에 대해서는 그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할 수 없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19절을 보면 하나님께 속한 자와 세상에 속한 자를 분명히 구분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속한 자는 바로 악한 자 앞에 처한 것이라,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속한 자에게 주시는 그 은혜는 무엇입니까? 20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요 영생을 얻은 자라 요한일서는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 멀리하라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이 우상은 바로 진리를 배척하는 자들을 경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지키라, 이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일서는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하나님과의 사귐 안에 거하라, 이 메시지를 계속해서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귐 안에 거하는 자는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담대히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그러한 특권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성과 인성을 가지시고 이 땅에 오셨음을 그 부인하는 자들에 대해서 그 부인하는 자들을 경계하고 믿음을 지키라는 그런 메시지도 함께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다원주의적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 다원주의적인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은 이 서로의 생각과 개성의 다양성이 이 공존되는 사회에 살고 있음을 의미하지만, 한편으로는 이 진리에 대해서는 내가 믿고 싶은, 내가 이해하고 싶은 그 하나님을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시대를 살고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진리가 혼동되고 우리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리고 예수님께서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그 성육신하신 그 하나님이심을, 이 유일한 진리를 붙들며 살기 어려운 이 시대 가운데 성도들 우리는 더욱 그리스도의 주되심과 성육신의 진리를 붙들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참된 생명과 영적 교제를 풍성히 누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사귐 가운데 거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진리를 붙듦으로써 영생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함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생명과 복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육신의 진리를 더욱더 붙드는 믿음 가운데 살게 하시고, 그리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참된 교제와 생명의 복을 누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바른 신앙 고백과 실천적 신앙의 반석 위에 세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교회를 나누는 교회로 성숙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 나라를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담임 목사님의 말씀 사역과 목회 사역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19로부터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과 가정을 지켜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수요일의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초등 2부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국내에 협력하는 구상교회, 쌍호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국외 협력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수요기도회와 한국교회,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군복무와 유학 중에 있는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크게 한번 부르시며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에게